오늘 녹음하는 날짜는 6월 30일 목요일이네. 6월 달이 이제 끝난다, 그치? 또 한 살 먹겠네. 왜 이렇게 세월이 빠른 것이요? 자, 출석부터 부를게. 하이바, 욱사마, 라즈푸트, 그 다음 루나, 모린, 스노타르, 엔젤, 파블라 이렇게 5명 부를게. 자, world news부터 한번 볼게. 한인 여성을 감금 성폭행한 40대 한국인 흉악범의 튀르키예에서, 터키가 이름 바꿨지, 튀르키예에서 징역 27.6년, 28년 가까이 때렸네. 해외 형량은 거의 이렇게, 이런 게 평균 형량이야. 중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폭염 때문에 열사병에 걸려가지고 하늘에서 새 한 마리가 툭 떨어졌대. 그래서 그 새에게 물을 줬더니 살아났다고 하네. 여름에는 이렇게 지나가다가 동물들이 쓰러져 있으면 물을 한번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아. 열사병일 수 있으니까. 서울 도봉구 방학천이라는 하천이 있나 봐. 거기에 오리 가족이 살고 있었는데 10대들이 지나가다가 돌팔매질로 잔인하게 죽였는데 CCTV에 찍혀가지고 지금 영상이 떠돌고 있잖아. 이 아이들 잡았다 그러거든. 10대 청소년 2명을 잡았다고 하는데 그 오리 가족을 돌 던져서 다 죽였대. 굉장히 잔인하게 죽였다고 하는데 내 생각에 있잖아. 학교에서 동물을 좀 키웠으면 좋겠어. 지금 우리가 학교에서 지식만 가르치고 있잖아. 그래서 공부 잘하는 정서가 메마르는 애들이 자꾸만 나타나고 있는데 지혜와 뭐 정서도 같이 교육하기 위해서 나는 동물을 좀 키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 아주 흥미로운 뉴스가 났는데 정신과 의사가 자살률이 높다고 하네. 흥미롭네. 역시 내 말대로 남의 힘든 이야기를 들어주는 직업은 쉬운 일이 아니야. 어쨌든 우리나라가 우울증 환자들이 많으니까 정신병원이 대중화되어야 된다고는 생각해, 여전히. 흥미로운 뉴스가 또 하나 났네. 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10년 동안 한 가게에서 피자를 주문한 남자가 있는데 갑자기 이 남자가 주문을 안 하더래. 그래서 처음에는 휴가를 갔나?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너무 이상하더래. 이렇게 오랫동안 피자를 안 시킨 적이 없대. 그래서 이거 좀 이상하다 하고 피자 가게에서 그 남자 집에 갔더니 이 남자가 쓰러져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응급하게 구해서 살렸다. 이런 뉴스가 났어.
이제 Learning Korean 해볼게. 저번에 우마르 자만이라는 사람이 common phrase라고 해가지고 문장을 좀 올렸었는데 반을 했거든. 나머지 반을 좀 볼게. 침착해 이러면 calm down. 예전에 그 영어 세미나에 갔을 때 calm down이라고 해야 되는데 누가 실수로 come down 이렇게 한 거야. Come down, 아래로 내려오라는 거잖아. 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다가 갑자기 "어, 어디로 내려오라고?" 막 이러면서 사실은 실수한 걸 알고 있었지만 장난으로 받아치면서 좀 웃겼던, 되게 웃겼던 일이 한 번 있었는데 생각이 나네. Calm down이지. Come down은 <laughs> 아래로 내려오라는 거고. 자, 목말라 I'm thirsty. 그 다음 조심해 watch out. 피곤해 I'm tired. 뭐 걱정하지 마 never mind. 진심이야 Are you serious? 뭐 이런 거. 여기까지 할게. Have a great day, guys.